이번 시간에는 모델의 어, 실제 이 포즈 취한 이미지 사진을 보고 그리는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 친구로 오늘 설명을 할 건데요. 넥 포인트에서 미디 중심까지 몸의 움직임을 정확하게 찾아내 주세요. 그리고 넥 포인트 기준으로 해서 방안자를 가지고 저처럼 중심선을 하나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되셨나요? 하시고 난 다음에 자, 중심선 스케치북에 이렇게 그려주시고 그려주시고 그리고 난 다음에 자, 넥 포인트에서 미디 중심까지의 이 몸의 움직임에 대한 중심선을 잡아주셔야 돼요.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칸은 얼굴, 두 번째 칸에 이분의 일 되는 위치는 뭐다? Neck point. Neck point. 그 다음 이 넥 포인트에서 다섯 번째 라인 혹은 네 번째 칸의 끝자락에 영 점 오 센티미터 내린 구간이 뭐다? 미디였다, 그지? 미디였는데 이 몸의 기울기를 찾아보니까 넥 포인트는 이 등분을 나누는 중심선을 지나가고 미디 중심은 이 안내선보다, 이 중심선보다는 조금 바깥에 나와 있네요. 그래서 이 등분을 이렇게 해서 미디가 여기에 와 있어요. 여기까지 등분을 잡아주셨다면, 아, 중심선을 잡아주셨다면, 자, 잘 들어주세요. 지금 이렇게 직선으로 그어놓은 얘는 몸의 등분을 하려고 하는 가이드 등분선이기도 하지만 이 동세가 있는 이 몸에 대해서 얼마나 꺾었는지에 대한 그 움직임을 보여주는 움직임을, 어, 비, 어, 체크해 볼 수 있는 그런 안내선, 기준선이기도 해요. 그리고 우리는 몸을 움직였기 때문에 이 몸의 움직임이, 움직임을 따라서 넥 포인트에서 비피점을 지나서 배꼽을 지나 웨스트, 웨스트를 지나서 미디 중심까지 이 몸의 움직임을 나타내는 중심선을 새롭게 반드시 찾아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넥 포인트에서 미디 중심까지 이렇게 기울기선, 어, 몸의 움직임선을 그려주시고 여기서 이제 시작을 할게요.
어깨에서, 아, 넥 포인트에서 어깨 기울기 찾아주시고, 자, 비피점은 여기 등분 칸을 나눠온 요 라인의 비피점인데, 혹은 조금 더 영 점 오 센티미터 내려도 된다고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은 여기 라인에서 시작을 할게요. 비피점이었는데 어떻게 되나요? 얘가 움직였잖아요. 그러면 움직인 선의 위치를 다시 잡아놓고 여기서 비피점 기울기를 찾아주셔야 돼요. 그 다음 허리, 허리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 원래 여기가 웨이스트 라인이긴 했지만 몸이 움직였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수평으로 가서 여기가 웨이스트 라인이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미디는 조금밖에 안 움직여서 바로 옆에 여기 있네요. 그죠? 여기 위치 여기서 이제 미디 기울기 잡아주시면 돼요. 미디 기울기 이렇게 잡아주시고, 어, 허리, 허리 기울기 안 잡았네요. 그럼 여기서 위치 잡은 곳에서 위치, 허리 기울기 잡아주시면 돼요. 자, 잡아주실 때, 자, 이거 이렇게 실제 포즈를, 포즈에서 어깨 끝점은 찾아내기 쉬워요. 왜냐하면 어깨 끝점은 좀 잘 보이니까. 비피점도 정확한 위치는 가능, 정확한 위치를 찾기는 힘들지만 그래도 그 근처 위치에 기울기를 찾아내는 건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렇게 허리가 엄청 많이 과장돼서 꺾이는 이런 포즈에서 허리 위치를 어떻게 잡는지를 하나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허리 위치는 어떻게 잡냐면, 자, 어, 예를 들면 여기 안 보이는 구간 있잖아요. 팔에 가려져서. 그러면 보통은 이 허리랑 골반이랑 미디는 같이 기울기가 많이 나타나니까, 어, 이렇게 붙어서 허리의 반대편이 잘 안 보일 경우에는 팬티 라인의 기울기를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팬티 라인의 기울기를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때 또 하나가 있습니다. 조금 애매모호하고 헷갈리는 부분인데 뭐냐면, 기울기를 잡아낼 때 우리는 보통 이렇게 직선으로 잡아내잖아요. 근데 팬티 라인이나 이렇게 수영복의 브라 같은 경우는 몸, 몸에, 이 입체적인 몸에 입혀 놓았다 보니까 직선 느낌이 아니라 곡선 느낌이에요. 그쵸? 곡선 느낌인데 이 곡선에 너무 헷갈려 하지 마시고 양쪽 끝점과 끝점을 연결해서 직선으로 나타냈다 생각하시고 이 기울기를 찾아주시면 돼요. 여기까지 이해되셨나요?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이 기, 이제 제가 이렇게 몸에, 몸에, 몸에 신체 부위가 서로 붙어 있어서 이 기울기를 찾아내려고 하면 양쪽의 끝점을 보고 기울기를 찾아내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보일 경우에는 이렇게 이너를 입고 있는 이 라인들을 응용을 해서 이용을 해서 기울기를 잡아달라고 했어요. 근데 이 기울기를 잡아낼 때 얘네들은 보시면 이렇게 몸이 곡선이잖아요. 곡선이다 보니까 이렇게 입혀 착장을 해놓으니 막상 직선이 아니라 곡선 느낌이 많이 나타나요. 그쵸?
그러면 이런 곡선들에 대해선 신경 너무 쓰지 마시고 양쪽 끝점 보이는 끝점들의 이 기울기를 끝점 끝점에서 기울기를 이렇게 연결해서 기울기를 찾아주시면 된다는 거죠. 이런 곡선 너무 신경 안 쓰셔도 돼요. 그리고 이 기울기가 음, 정확하게 말하자면 절대적인 기울기는 아니에요. 우리 눈도 얼마든지 틀릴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가장 근 오차 범위가 적은 기울기를 잡아놓고 계속 바디를 따듬어 가면서 정확하게 마무리를 하는 게 목적이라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되셨다면, 자, 어깨 기울기, 비피점 기울기, 허리 기울기, 미디 기울기에 대해서 잡아 놓았다면 얘 같은 경우는 지금 몸이 살짝 돌아가서 살짝 돌아갔어요. 그래서 여기 면적보다 여기 면적이 조금 더 많이 보입니다. 왜냐하면 여기 팔, 팔 안쪽, 음, 겨, 겨드랑이 밑쪽, 뭐 아니면 옆구리 라인 쪽이 조금 많이 더 보이는 것 같아요. 지금 이 명암을 보니. 그래서 이 등분을 나타낼 때도, 이 등분을 잡아낼 때도 여기보다 여기가 조금만 어깨폭을 적게 잡아내는 거죠. 그렇게 해봤자 몇 미리 차이입니다. 너무 많이 도드라지면 안 돼요. 자, 하시고 난 다음에 어깨 끝점 반드시 찾아주시고, 어깨 끝점 반드시 찾아주시고 난 다음에 골반 끝자락, 골반 끝자락도 어디에요? 라고 한다면 얘는 허벅지에 가장 펌핑되는 구간이고, 팬티 그냥 어려울 때는 여기 어, 팬티 라인 있는 쪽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고관절 라인 끝자락 했을 때 얘가 기울기가 여기서 얘 기울기도 이렇게 휘어진 거를 찾아낼 수가 있어요. 음, 해서 이렇게 찾아서 위치를 잡아주시면 되는 거죠. 이렇게 위치를 찾아주시면 돼요. 조금 더 들어가야 되겠네요. 해서 이 기울기, 이 기울기 이렇게 찾아주시면 돼요. 이 기울기, 이 기울기 찾아주시고 난 다음에, 자, 허리 여기는 엄청 꺾였다, 그죠? 여기는 엄청 확장을 시켜가지고, 어, 많이 당겨가지고 거의 허리 곡선 기울기가 많이 안 나타나고, 왜냐면 이렇게 몸이 잡혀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 허리 폭보다 여기가 조금만 더 굵기가, 어, 폭이 자, 확보되면 되기 때문에 한 이 정도 폭이면 될 것 같아요. 해서 어깨 끝점에서 허리 잡아내시고 골반 연결시켜 주시면 돼요. 그러면 딱 앞에만 보더라도 벌써 얘는 빡 꺾인 게 보이죠. 그리고 반대편은 엄청 휘어 있기 때문에 이 휘어진 라인을 일단 임의로 잡아 놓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되셨나요? 하시고 난 다음에 자, 어깨 끝선 연결해주고 목을 연결하려고 하니까 이 넥 포인트에서 위에 얼굴 정수리까지도 다 이 직선을 잡아보니 얼굴도 기울기가 생겼네요. 그러면 목 기울기 잡아주시고 얼굴도 당연히 옆으로 이동해서 위치 그려주셔야죠. 자, 우리 이제 얼굴도 그림 연습을 했으니까 어색하지 않도록 다 잡아주시면 좋겠어요. 하시고 난 다음에 하관 기울기, 아, 하관 이 그리드만큼 목 잡아내시는데 움직임 있으면 어떻게 된다? 목의 근육도 움직임이 있으니까 일자로 쭉 내려면 절대 안 됩니다. 그쵸? 해서 끝에 이렇게 승모근의 움직임, 목 근육의 움직임을 해서 굵기 변화 많진 않고 작게 나타내 주셔야 돼요. 자, 여기까지 하셨잖아요. 하시고 난 다음에 자, 이쪽 다리 베베 꼬고 있는 이쪽 다리 자세히 보시면 자, 무릎 고관절 라인에서 무릎 중간을 지나서 발목이, 발목 중심이 이쪽 왼쪽 발의 중심을 지나가는 것 같아요. 그러면 자, 여기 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미디에서 허리까지 삼 등분을 하시고 삼 등분을 하시고 미디에서 삼분의 일 되는 구간이 어디다? 허리였잖아요. 아, 어, 어, 새로운 골반 끝자락이었잖아요. 이번에는 저는 여기 미디에서 이분의 일 대, 마지막 요 삼분의 일 구간에서 이분의 일 되는 구간, 여기를 고관절 라인으로 잡겠습니다. 해서 고관절 라인 이렇게 잡아놓고 난 다음에 잡아놓고 난 다음에 여기서 다리가 발목 중심이 이렇게 중심선 지나가는 요 다리로 가이드가 잡혔더라고요. 지금 체크해 보니까. 해서 이렇게 그려주시면 돼요. 하시고 난 다음에 이렇게 지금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그 이렇게 허리 이제 기, 기울기 잡아내고 미디 기울기 잡았잖아요. 잡았을 때 이 무릎 같은 경우도 이 미디나 허리의 기울기에 약간 영향을 받는다 했어요. 해서 자, 뒤에 있는 무릎이 여기 기울기라면 앞에 오른쪽 구부리는 다리 기울, 무릎이 여기에요. 그럼 이 기울기지만 여기를 엄밀히 찾아보면은 이렇게 기울기가 생긴답니다. 이렇게 생기는 꺾이는 구간 끝과 끝을 연결해보면 기울기를 잡아내시고 역시나 그렇게 되면 여기서 무릎 기울기 이렇게 찾아내시고 찾아내시고, 자, 이쪽 오른쪽 다리에 무릎에서 종아리 근육 이렇게, 아니지, 종아리 움직임을 그려주시고 마지막 칸에서 잠시만요. 제가 조명을 켜놓고 설명하고 있는데 조명이 떨림이 있어서 잠시 껐다가 다시 할게요. 조명을 꺼도 여러분 혹시 괜찮으신가요? 저는 지금 괜찮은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한번 다시 설명하겠습니다. 조명을 끈 상태에서 설명할게요. 자, 해서 무릎의 움직임을 마킹해 놓고 발목의 기울기는 거의 이렇게 기울기가 직선 이렇게 잡힌 것 같아요. 이렇게 잡아놓고, 자, 구부리고 있는 발이 조금 더 앞으로 내려와 있습니다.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 잡아내시고 이제 그려주시면 돼요. 다리를 엄청 꼬고 있지만 미리 확보는 되어 있네요. 그럼 미리 위치 체크해 주시고 골반 그려 여기서 다리 그려내겠습니다. 그리고 종아리 라인 잡아서 복숭아뼈 사선이니까 왼쪽 다리에 복숭아뼈 그리드 해가지고 발등 그려주시고 발가락 그려주시면 돼요. 그리고 반대 다리, 자, 허벅 고관절 라인 이렇게 잡아주시고 여기서 베베 꼬고 있는 이 허벅지에 대해서 구부리고 있는 다리와 아, 허벅지와 그 다음에 이제 얘는 종아리, 아, 무릎이 살짝 돌아가 있어요. 왼쪽으로 해서 무릎 중심이 여기 있고 무릎 둘레가 살짝 나타나네요. 하시고 난 다음에 종아리가 돌아가는 면적이 살짝 보일랑 말랑하는 구간입니다. 해서 이렇게 위치 잡아내시고 정강이뼈 찾아주시고 안쪽에 경사가 많이 져 있는 종아리가 적게 보여요. 지금 제가 중심선 잡아놓은 것보다 좀 더 안에 들어와야지만 포개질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더 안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하시고 복숭아뼈 기울기 잡아놓으시고 발 밟고 있는 건 아니에요. 밟고 있는 건 아니고 발등 위치 잡아서 기장 잡아서 발가락 그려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하셨잖아요. 하시고 난 다음에 다시 이제 팔, 어깨. 어깨 같은 경우는 팔을 약간 감싸서 round shoulder처럼 어깨에 어, 완전 측면과 위쪽 부분이 앞에 살짝 보여요. 그래서 관절을 그려낼 때도 조금 더 감싸듯이 확장해서 그 라운드를 그려주긴 하되 어깨가 넓어지지 않게 조심해 주시고, 팔을 들어 올렸으니까 당연히 겨드랑이 근육 이렇게 들어 올라가겠죠. 이때 기억나시죠? 팔 기장 잡아낼 때 원래 여기 중심에서 웨이스트 라인까지가 팔 기장이었다면 처진 만큼, 처진 만큼 어떻게 된다? 네, 처진 만큼 팔 기장도 처져가지고, 아, 허리 웨, 어깨 라인 처진 만큼, 네, 팔 그냥 기장 좀 더 붙여, 처진 만큼의 팔 또 기장을 잡아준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조금 그게 더 이해가 쉬울 것 같네요. 해서 팔 각도 잡아서 똑같은 선상에 같은 기장이 되도록 이 기울기 잡아주시는데, 이때 이쪽 팔이 살짝 팔꿈치가 뒤로 빠져 있어서 어깨와 팔꿈치에 투시가 살짝 들어가요. 해서 미비하지만 아까 뒤나는 공간감 때문에 크기가 앞에서 뒤까지 살짝 좁아지는 굵기 변화. 여기서 허리 라인 잡혀야 되죠. 허리 라인, 아, 손이 허리 라인 잡혀야 되니까, 자, 요 기장과 이 기장 확보해, 어, 비율 잡, 똑같이 잡아두시고 난 다음에 팔 이렇게 비율 잡아주시고, 자, 이렇게 해놓고 난 다음에 기울기를 잡아내니까, 이 기울기 폭을 잡아내니까 골반이, 네, 지금 한번 체크를 하니 한 번 더 과장을 해서 이렇게 곡선을 잡아줘야 될 것 같아요. 잡고 난 다음에 손 그려내겠습니다. 팔 그려내는데 팔 위치 잡아서 그려주시고 그려주시고 반대편 팔 마저 그리겠습니다. 얘는 몸을 싸듯이 이렇게 그려져 있어요. 아, 포즈를 취하고 있어요. 그래서 몸을 싸듯이 등분 잡아서 해주시고 해주는데, 이때 또 있어요. 어, 우리가 이 모델, 실제 모델은 구등신이 아닐 수도 있어요. 뭐 팔 점 오 등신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뭐 팔 등신일 수도 있고, 아니면 구등신일 수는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구등신 기반으로 옮겨서 그리게 되면 어떻게 된다? 비율이 조금 팔 등신 아이를 구등신에다가 그리게 되면 방금 저처럼 음, 비율 맞춰서 그렸는데 몸결 잡았는데 조금씩 비율이 안 맞아서 조금 공간이 떨어지거나 할 수는 있어요. 이런 거에 대해서 너무 당황하지 마시고 내가 다 그려놓은 내 바디에 맞춰서 포즈들이나 비율들이 이제 조금씩 맞춰 들어가면 돼요. 해서 자, 마저 그려내겠습니다. 이렇게 팔과 몸이 겹쳐져 있는 구간은 우리는 아직 바디를 이해돼, 이해해야 되니까 가려진 구간도 조금은 다 그려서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움직임을 자, 이렇게 해놓으시고 마저 따듬어 낼게요. 자, 이렇게 해서 바디, 이제 얘도 어디까지나 완성된 바디는 아니기 때문에 따듬어내는, 따, 아, 따듬어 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되셨잖아요. 자, 한번 따듬어 보겠습니다. 몸의 중심 한번 체크해 주시고요. 체크해 주시고, 자, 어깨 관절 잡아서 넥 포인트 마킹 해주시고, 반대편 어깨 관절, 얘는 몸 안으로 round shoulder라고 했잖아요. 해서 좀 더 안으로 돌아오는 느낌이 나도록 작업을 해주세요. 승모근, 반대편 승모근 그림을 그려주시고 해주시고 난 다음에 겨드랑이 몸에 붙이고 있지만 비비점, 비비점 나타내주시고, 겨드랑이 근육은 어떻다? 가슴 근육하고 연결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마킹하시고 난 다음에 몸에 살짝 측면 라인 잡아서 허리 라인 위치 잡아주시고, 골반 라인 조금 더 곡선으로 정리해주시고, 고관절 라인 정리해서 몸 라인 그려주시고, 자, 다리 같은 경우도 허벅지 라인 조금만 더 안으로 들어오게 정리해 주시고, 종아리 발목까지 딱 긴장감 있게 그려주시고, 나머지 안쪽 부분이지만 잘 안 보이는 이 구간들 다 정리를 해주세요. 왜냐하면 우리는 아직 body를 계속 보는 연습을 해야 되기 때문에 무릎의 위치나 근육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보이지 않는 부분이지만 그리면서 유추도 해보고 위치도 잡아보고 하는 연습을 하는 거죠. 자, 뒤에 있는 무릎은 어떻게 된다? 중심을 바라보지만 앞에 있는 무릎은 어떻게 된다? 살짝 이렇게 돌아가 있어요. 그래서 이 돌아가는 라인을 헷갈리시면 안 돼요. 자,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에 여기 다리의 힘은 어디에 주고 있다? 얘한테 주고 있죠? 이렇게 몸의 중심을 얘한테 주고 있습니다. 하시고 난 다음에 자, 역시나 팔 위치 잡아내는 거, 어깨 처진 만큼 허리 라인에 가서 처지게 잡아가지고 팔 기장 잡아내는 거 이해 안 되면 일단은 넘어가요. 너무 집착해서 고민을 하게 되면 body가 좀 더 어렵게 느껴지니까, 아니면 아 그러면 그 다음 body 못 그릴 수도 있겠네요. 그러면 우리 무한반복해서 들읍시다 하고 진짜 모르겠으면 개인톡 주세요. 자, 팔, 손 위치 잡아가지고 손등 잡아내고 손가락 전체 그리드 해가지고 아시죠? 손가락 등분 나눠가지고 손가락도 연습을 해주세요. 이렇게 하시면 끝입니다. 해서 피피쯤 라인, 웨이스트 라인, 그리고 미디이기도 하고 고관절이기도 하고 골반 라인, 그리고 어깨 라인까지 다 이렇게 잡아봤습니다. 자, 리얼 포즈에 대해서, 그러니까 누군가 모델의 몸을 가지고, 실제 모델의 몸을 가지고 그리는 연습을 한번 해보았습니다.